성막 봉사를 위해 구별된 지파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백성의 수를 계수한 책이다, 그런 내용인데요. 모세 오경 가운데 네 번째 책입니다. 출애굽을 하고 일 년이 조금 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아론과 열두 지파의 두령 우두머리를 세워서 각 지파별로 가족과 종족별로 전쟁에 나갈 스무 살 이상 된 남자의 수를 계수하라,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어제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 말씀을 나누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사백삼십 년이 차는 바로 그날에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이 애굽 땅을 출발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정체성은 어두운 세상과 악한 사단과 싸워 이겨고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 보여야 되는 하나님의 영적인 군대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출애굽기 십구 장에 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홍해를 건너 시나이 반도 왼쪽을 통해서 제일 밑에 시내산에 다다랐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시내산 꼭대기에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에 대해 이야기할 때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할 것이다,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할 것이다 말씀을 하셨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종살이하면서 살아왔던 이방신을 섬기는 게 아니고 이 세상을 창조하고 다스리는 유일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어떠한 규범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 계명을 주신 거죠. 여러 법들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영적인 군대이면서도 세상과는 구별된 세상의 열방을, 죄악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되는 가교의 역할을 하는 제사장 나라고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 영적인 전쟁에 나아가는 지파의 수를 다 헤아리고 남자의 수를 헤아렸어요. 그런데 오늘 사십칠 절에 보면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럼 왜 다른 지파들은 다 계수를 했는데 전쟁에 나가도록 했는데 왜 레위 지파는 나가지 못하게 했느냐? 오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십구 절 이하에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모든 기구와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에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기억을 한번 해보세요. 모세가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십계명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가서 계명을 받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회법들 간단하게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출애굽기가 사십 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서가. 나머지 이십오 장부터 사십 장까지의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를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성경을 내가 일 년에 일독은 해야겠다 생각하시다가 창세기도 재미있어요. 출애굽기도 얼마나 초반에 재미있어요. 모세를 그죠? 태어나게 하고 숨기고 발각될까 봐 나일강에 던지고 재미있단 말이에요. 근데 견디다 견디다 힘든 데가 어디냐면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사십 장까지 어려워요. 그 내용은 뭐냐? 성막을 만드는 거예요. 성막이 뭐죠? 텐트예요. 조그마한 텐트예요. 그런데 그 텐트는 일반 텐트가 아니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임재의 처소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나는 처소입니다. 송아지를 잡고 양과 염소와 비둘기를 잡으면서 백성들이 곡식을 가져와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죄를 용서함 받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회복하는 이 천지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겠다고 하는 처소예요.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새로운 율법을 받고 그 다음 명령 받은 게 뭐냐면 성막이에요. 하나님이 구원시켜 주신 하나님의 백성들과 가장 먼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게 뭐냐? 그것은 제사죠. 예배죠.
하나님이 공적으로 만드신 그 처소에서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가 출애굽하고 삼 개월 정도 됐을 때인데 그들이 수개월 동안 뭐 하냐고 거기 있었냐? 성막을 만드냐고 시내산에 있었던 거예요. 설계도는 하나님이 주셨고 그걸 모세가 받아가지고 내려와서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지혜의 영을 부으시고 협력하는 사람들을 부으시고 또 백성들에게 자발적으로 금도 은도 귀한 것들을 가져오게 하셔서 그것들과 함께 성막을 제조하게 하신 것이죠. 성소에 필요한 것들, 지성소에 필요한 것들, 제단을 어떻게 만들고 물등험을 어떻게 만들고 담을 어떻게 치고 그 모든 것들을 만드신 것이죠. 아멘. 창조와 타락이 있었고 구원의 계획을 짜시고 실행에 옮기신 것이 출애굽이고, 그리고 나서 법을 주시고 그리고 제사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신다. 하나님의 군대의 영적인 그러한 어떠한 영적인 무장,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는데 가장 먼저 필요한 게 성막이고, 그럼 그 성막에 되어지는 모든 일을 주관하는 사람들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 오늘 말씀 그대로 아닙니까? 그 성막에 관리한 그, 그 모든 물품과 물건을 관리하고 운반하고 보호하고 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필요한데 열두 지파 가운데 누구요? 레위 지파를 하나님이 선택하셨다. 그럼 여러분 오해는 하지 마셔야 돼요. 레위 지파가 어떤 특별한 뭐가 있느냐? 메시아가 나오는 지파는 레위 지파 아니고 아시다시피 유다 지파입니다. 장자냐? 장자는 아닙니다. 장자도 루벤이 장자입니다. 그럼 열두 지파 가운데 가장 영향력이 있었던 요셉 지파냐? 요셉 관계 없잖아요. 에브라임 므낫세 지파도 아니에요. 그 요셉의 자손 지파도 아니라고요. 루벤, 시므온, 레위 세 번째예요. 역사 가운데 보면 야곱의 딸 디나가 막내딸이 세겜 족속 추장의 아들에게 욕보였을 때 누가 가서 끝장냈습니까?
레위가 갔습니다. 보통 성격 아닙니다. 칼 가지고 가서 다 끝장냈잖아요. 레위 지파에 대제사장 가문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아론입니다. 아론의 자손만이 대제사장 가문이 되는 거예요. 그럼 아론은 뭐 특별합니까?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계명 받는다고 사십 일 안 내려왔을 때 누가 주동해서 금송아지 만든 거예요? 아론이 만들었어요. 무슨 지파 사람이라고요? 레위 지파 사람이라니까요. 그럼 뭐 모세는 뭐 특별했습니까? 모세의 전적이 화려한데 죄송하지만 모세도 사람 죽였던 사람이에요. 레위기 이십일 장 팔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그는 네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하니라. 아멘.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는 것이고, 하나님의 선택이 귀하고 하나님의 선택이 거룩하기에 하나님의 거룩한 성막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택하신 거예요. 아멘. 사람이 거룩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그분의 선택이 구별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거룩히 여겨야 된다. 그런 이야기인 거죠. 누가 거룩히 여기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거룩히 여기라. 주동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사람이기도 하고 사람을 죽였던 사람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거룩히 구별해서 거룩한 성막의 일을 하게 한 것이기 때문에 거룩하게 여기라 이야기한 거지, 더 똑똑하거나 인격이 고상하거나 더 잘 살거나 뭔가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우월한 것이 있어서 시킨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면 실망할 수 있습니다. 권위는 인간적인 그 무엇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본질적으로는 하나님이 세우심의 권세가 있는 거예요. 장로님 계십니다. 여기 권사님들 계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권세가 무엇 때문에 여러분을 장로님으로, 여러분을 권사님으로, 성도님으로 그렇게 부릅니까?
귀한 게 있으시겠죠. 그러나 상대적으로 그 어떤 게 탁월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죄송하지만은 그렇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장로님으로 권사님으로 리더십을 인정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선택하시고 부르셔서 이 교회에 귀한 직분으로 허락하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제 자신도 마찬가지고 교회의 일을 하는 모든 중직자와 직분자는 그 중심을 가지고 감당하는 거예요. 거만할 이유, 교만할 이유는 일도 없는 것입니다. 오직 겸손히 감사로 충성할 뿐인 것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 성도님들이 인정해 드리는 거예요. 당신들도 할 말이 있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을 각별히 부으시고 하나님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주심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에요. 그러기에 더 조심하고 더 기도하고 더 말씀 보고 애써야 하는 부분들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할렐루야. 출애굽하고 구원시키고 가장 중요한 게 예배였다. 가장 중요한 게 예배였고 그것을 이끌고자 레위 지파를 하나님이 구별하신 것이다. 그 다음 오십이 절 이하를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음이라. 아멘. 자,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과적으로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게 됐는데 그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할 때 이백만 명 정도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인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잠잘 때 진영을 갖춥니다. 그죠? 천막을 쳐가지고 텐트를 쳐서 이백만 명이 한 장소에 다 머문단 말이에요. 불기둥, 구름기둥이 인도하는데 그것들이 딱 서면 거기에 진을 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것들이 다시 움직이면 행진을 합니다. 진을 칠 때와 진영을 꾸릴 때와 행진할 때 아무렇게나 그냥 원하는 사람들끼리 아무렇게나 행진하고 아무렇게나 어, 끼리끼리 모여가지고 잠을 자는 게 아닙니다. 어제 제가 단체 카톡으로 자료를 하나 새벽 예배 자료를 드렸는데 저는 설명이 간지 알았더니 설명은 안 가고 자료만 갔더라고요. 카톡에 나중에 보니까.
거길 보시면 진영을 짤 때 오늘 말씀 오십이 절 말씀 그대로 나오고 오십삼 절이 그대로 나와요. 중심이 성막입니다. 성막이 있어요. 그 다음에 오른편에 아론 자손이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그 다음에 레위 지파의 세 아들 고핫 자손, 므라리 자손, 게르손 자손이 그렇게 있어요. 그 네 자손이 성막을 아론부터 시작해서 고핫, 게르손, 므라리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성막을 주위를 돌려가지고 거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쪽, 남쪽, 서쪽, 북쪽으로 세 지파씩 딱 그렇게 진영을 짜가지고 거하게 된단 말이에요. 행진할 때는 어떻습니까? 제사장들이 언약궤, 법궤를 메고 제일 먼저 앞에 나섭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유다, 잇사갈, 스불론 세 지파가 그 다음에 행진을 합니다. 그 다음에 게르손과 므라리 자손이 성막, 성막의 그 모든 기구들을 가지고 행진을 합니다. 그 다음에 루벤, 시므온, 갓지파가 행진합니다. 그 다음에는 고핫 자손이 성물, 성막 안에 있는 물건들, 분향단이나 떡상이나 번제단이나 물두멍이나 이런 성물들, 그런 걸 어깨에 메고 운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여섯 지파가 행진을 세 지파씩 세 지파씩 한다 이 말이에요. 자, 보세요. 광야 교회라고 했잖아요, 바울이. 광야 생활을 광야 교회라고 표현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그들의 삶의 모습이나 신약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나 영적인 원리는 동일하다 이 말이에요. 삶의 중심은 성막이에요. 교회인 것이에요. 우리가 제일 먼저 삶을 세상을 향해서 나아갈 때 앞세워서 가야 되는 게 뭡니까? 성막, 법궤. 법궤 안에 뭐 들었죠? 십계명, 아론의 싹난 지팡이, 만나 세 가지 들었습니다. 요단강 건너갈 때 제일 먼저 앞세워서 그 출렁출렁하는 요단강 누가 제일 먼저 발을 담갔죠? 제사장들이.
약 천 미터 바깥에 백성들이 있고 어깨에 뭐 메고요? 법궤 메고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발을 담그자 벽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을 향해 나아갈 때 영적인 원리는 똑같은 것입니다. 거기서도 법궤와 성막과 성물, 영적인 의미들을 가지고 세상 한복판에 있는 거예요. 우리 보통 얘기합니다. 교회는 모이는 교회, 흩어지는 교회 이야기합니다. 예배도 공예배, 삶의 예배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다 중요하다 말이죠. 새벽 예배, 수요 예배, 주일 예배, 구역 예배, 교회가 공적으로 함께 모여서 예배하자 하는 그 예배는 다 중요한 예배들이에요. 그럼 공적인 예배만 중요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흩어져서 세상 속에서 삶으로 드리는 예배 또한 너무나 중요한 예배인 거죠. 진을 치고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행진을 해야죠. 세상 속으로. 할렐루야. 말씀을 맺습니다. 아, 내가 거할 때 주님과 함께 있는 거지. 주님과 함께 쉬는 거지. 세상을 향해서 나아갈 때 나 혼자 가는 게 아니고 주님과 함께 주님을 앞세워 동행하며 가는 것이지. 할렐루야. 주님이 가를 거 가르시고 무찌를 거 무찔러 주시고 예비할 거 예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딱딱한 이야기고 그렇게 중요한 이야기인가 생각되어지지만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계획을 갖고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록해 하신 성경의 내용과 구성과 그 의미를 묵상할 때 구원받은 하나님의 성도들에 대한 하나님의 영적인 정체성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사명을 위해서 특별히 레위 지파를 부르셔서 가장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중요한 우선순위와 중심이 예배이기에 그 처소를 만들게 하셨고 그 처소와 관련된 모든 것들을 관장하며 보호하며 운영할 수 있도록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주셨습니다.
인간적인 그 어떠한 탁월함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 그 자체가 구별된 거룩이기에 거룩히 여겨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선택에 대한 존중이고 하나님에 대한 인정인 것인 줄로 믿습니다. 겸손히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능력을 구하고 혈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을 따라 이 사명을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 모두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세가 한번 반석을 잘못 쳐 하나님의 거룩을 나타내지 못했을 때 그 수고를 다하고도 가나안 땅에 같이 들어가지 못했던 것을 기억해 본다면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쉽지 않은 일임을 잘 기억하고 감당해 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도들 영적인 권위를 인정하고 존중해 드리고 연합하여 함께 할 때 교회 안에서나 세상 안에서나 중심은 교회고 법궤이고 말씀이고 주님의 능력인 줄로 믿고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쉴 때 평안을 주시고 회복을 주시고 재충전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 은혜와 기쁨과 능력을 가지고 저 세상 우리가 감당해야 할 하나님이 정복하라 말씀하시는 것들을 넉넉하게 이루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배전병의 신세가 아니라 승전가를 부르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오늘 시간 축복하시고 마음 깊은 곳에 확신과 담대함으로 기쁨으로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합니다.